십일 밤 십일일 아침 사이 전북 지역에서는 밤사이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요양병원과 어린이집, 병원 등에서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나흘째 이어진 초강력 한파로 전북은 농작물 냉해, 숭어 폐사 등 피해가 발생해 총 구억여 원의 재산상 손실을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십일일 오전 청와대 본관에서 이천이십일 년 국정운영 구상과 방향을 국민들께 제시하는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십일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이백십삼 명 줄어든 사백오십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북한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이 노동당 총비서로 추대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십일 밤 십일일 아침 사이 전북 지역에서는 밤사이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던 요양병원과 어린이집, 병원 등에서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십일일 전북도 보건당국에 따르면 전날부터 이날 현재까지 순창요양병원에서 팔십 대 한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순창요양병원의 추가 확진자는 이병동 전수검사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순창요양병원 이병동의 확진자는 기존 확진자 열아홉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기존 첫 집단감염 확진자 칠십오 명에 이어 이 차 전수검사에서 확인된 확진자까지 총 구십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또 익산에서는 어린이집 관련 확진자 두 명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이로써 익산 어린이집 관련 확진자는 총 스무 명이 됐습니다. 이와 함께 남현병원에서는 지난 구일 추가 확진자 두 명이 추가로 발생한 데 이어 한 명이 더 늘어나 총 확진자가 아홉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나흘째 이어진 초강력 한파로 전북은 농작물 냉해, 숭어 폐사 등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해 총 구억여 원의 재산상 손실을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일 전북도에 따르면 지난 육일에서 구일 강한 바람과 함께 기온이 영하 십오 도 안팎까지 떨어져 감자와 고추, 깨 등 농경지 백삼십구 점 삼 헥타르가 냉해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농작물 피해는 김제 지역의 감자에 집중됐습니다. 염소 아홉 마리와 숭어 삼십칠 톤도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폐사했습니다. 농축 산어업 분야의 총 피해액은 구억 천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십일 일 신년사에서 희망을 기원하면서도 마음이 무겁다면서 새해가 새해 같지 않다는 말이 실감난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신년사에서 이같이 말하고 코로나와의 기나긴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생명과 안전이 여전히 위협받고 유례없는 민생경제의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일상의 상실로 겪는 아픔도 계속되고 있다며 고난의 시기를 건너고 계신 국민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코로나 백신의 전국민 무료 접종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마스크에서 해방되는 평범한 일상으로 빠르게 돌아가는 것이 급선무라며 점차 나아지고 있는 방역의 마지막 고비를 잘 넘기는 것이 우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는 국민과 함께 삼 차 유행을 조기에 끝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다음 달이면 백신 접종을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십일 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이백십삼 명 줄어든 사백오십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오백 명 아래로 떨어진 것은 작년 십이월 일일 이후 사십일 일 만입니다. 새해 들어서는 지난 일 일과 사 일을 제외하면 계속 일일 확진자가 천 명 아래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 연말연시 특별 방역대책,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등 연이은 방역 강화 조치로 최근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세로 전환했지만 아직은 확실히 꺾인 것으로 단정하긴 어렵습니다. 방역당국 역시 삼 차 대유행이 정점을 지났다고 평가하면서도 이제 겨우 감소 초기 단계라 긴장을 늦추기엔 여전히 많은 위험 요인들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날 신규 확진자가 대폭 감소한 데는 주말 검사 건수 감소 영향도 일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현행 거리두기 조치 종료 시점을 잡은 십칠 일 이전까지 유행 흐름을 좀 더 지켜보면서 십팔 일부터 적용할 새 거리두기 단계를 결정해 이번 주말 발표할 계획입니다. 북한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이 노동당 총비서로 추대됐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십일 일 전날 열린 팔 차 당대회 육 일차 회의 내용을 전하며 당 제팔 차 대회는 김정은 동지를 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할 것을 결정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김정은의 당내 공식 직함은 집권 초기 제일 비서에서 지난 이천십육 년 위원장, 이번에는 총비서로 바뀌었습니다. 과거 김정일 국방위원장에 부여했던 정치적 상징인 총비서 직책을 김 위원장이 직접 맡음으로써 명실공히 노동당의 최고 지도자임을 명확히 한 셈입니다. 앞서 북한은 이천십이 년 당 대표자회에서 김정일을 영원한 총비서로 추대하고 같은 해 최고인민회의에서 영원한 국방위원장으로 헌법에 명시했으나 지난해 개정헌법에서는 김정일을 김일성과 함께 영원한 수령으로 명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